현재 박항서 감독의 거취가 아직도 정해지지 않은 가운데 중국의 폭탄 선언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배경이 밝혀지면서 많은 축구 팬들의 고개가 끄덕여지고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박항서 감독에 대해 경계하는 발언을 해온 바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중국은 한국의 월드컵 준비 과정을 보며 독일 감독을 영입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시점에 중국에서 이러한 상황이 등장한 것은 매우 뜻밖이라 할 수 있는데요. 왜 이러한 주장이 나오고 있으며 베트남을 비롯한 다른 국가들의 반응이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우선 최근 베트남은 박항서 감독의 행보에 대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최근 중국에서 박항서 감독을 영입할 것이라는 보도를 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베트남 단비엣에 따르면 중국에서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진출을 위해서 박항서 감독 선임을 해야 한다고 당부했으며 이는 중국의 상황이라는 뉴스가 등장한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소식은 중국에서는 이 정도가 아니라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겁니다. 베트남에서 박항서 감독의 간을 계속 보고 있으며 태국, 싱가포르 감독 부임설이 계속 나오자 중국에서는 자신들이 나서는 이유에 대해서 속내를 드러내며 충격을 던져주고 있다는 겁니다. 과연 중국이 어떤 속내를 보이고 있으며 어떤 움직임인지 궁금해지는 상황인데요. 우선 베트남에서 박항서 감독의 간을 보고 있는 게 최근 상황을 통해 지속적으로 드러났습니다. 베트남에서는 박항서 감독 대신에 트루시에 감독을 영입하면서도 인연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베트남 언론 단비엣에 따르면 베트남 축협은 감독 아닌 기술이사로 박항서를 고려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 박항서 감독은 수차례 베트남 언론에서 어떻게든 베트남에 기여하고 싶다고 말했다면서 베트남 축구계가 불러준다면 유소년 클럽 등에도 기여하고 싶다는 발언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베트남 축협 회장도 박항서 감독에 대해서 우리의 가족과 같다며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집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베트남의 히딩크라고 불리우는 박항서 감독이 히딩크와 한국처럼 계속 관계를 가져가겠다는 설명입니다. 히딩크 감독은 지금도 한국에 정기적으로 계속 찾아오고 있으며 다양하게 축구계에 기여 중입니다. 히딩크나 박항서 감독과 같이 레전드로 인정받아야 계속 좋은 관계로 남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박항서 감독이 거론된 기술 이사 직책은 매우 영향력이 큰 자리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히딩크는 간간히 행사에 초대되거나 고문 정도의 매우 간접적인 관계로 한국과 이어지고 있지만 박항서 감독은 감독직을 내려놓자마자 곧바로 기술 이사직에 거론되는 것은 차원이 다른 것인데요. 또한 베트남 축협 기술이사는 업무의 범주가 비슷해 곧바로 투입돼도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베트남이 부진할 경우 박 감독의 각종 조언이 곧바로 진가를 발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상 차기 감독이 된 트루시에 감독은 초반에 매우 부담이 클 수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박 감독이 기술이사로 기여해준다면 베트남은 훨씬 든든해지는 것이며 박 감독의 복귀는 베트남 축구 발전에도 좋고 상호간에 나쁠 게 없다는 의견도 나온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의견과는 반대로 다른 한편에서는 박 감독이 가서는 안 된다는 의견도 나오는데요. 일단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트루시에 차기 감독이 박항서 감독과 다른 대우를 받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 박 감독의 연봉은 약 이십사만 달러인 삼억 원 수준으로 한국 누리꾼들은 매우 낮은 처우로 여겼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에 이 플러스 일 년 형식으로 재계약을 했는데 연봉을 공개하지 않기로 해 논란이 되었습니다. 당시 베트남 언론 뚜오이째는 박 감독의 실질 재계약 연봉이 약 십일억 원 가량이라며 태국과 비슷하다면서 충분히 동남아 최고 수준이라 밝혔습니다만 일각에서는 추측성 보도에 불과하다고 전했습니다. 베트남 주요 언론인 브이엔 익스프레스에 따르면 베트남 축협이 트루시에 감독을 선임하고 곧 발표를 할 예정과 동시에 전임 박항서 감독의 연봉을 대폭 뛰어넘어 사상 최고를 기록한다고 한 겁니다. 베트남 축협에서 트루시에 감독의 역대 최고의 연봉을 주는 이유는 월드컵 본선 출전 경험과 더불어 당시 일본을 최초로 십육 강에 올려놓는 등 박항서 감독에 비해 국제 경험이 앞선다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랄만한 사실이 현지 매체에서 전해지며 국내 팬들을 공분하게 했는데요. 우선은 베트남 매체 단트리 등에서는 트루시에 감독이 베트남 유십구를 맡을 때 월급이 십삼만 달러 가량이었는데 이는 박항서 감독의 월급 오만 달러보다 두 배 이상 많은 금액이라고 전해진 상황이 나왔습니다. 아무리 트루시에가 국제 경험이 풍부하다고 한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에서 전무후무한 업적을 세웠는데 트루시에가 훨씬 많은 연봉을 받는다는 데 있어서 적지 않은 공분을 일으킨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트루시에가 유십구 감독으로 연봉 백오십만 달러를 받았다면 국대 감독은 이백만 달러가 넘을 걸로 보입니다. 결국 박 감독의 네 배 이상 받는다는 것으로 정작 업적은 박항서 감독이 이뤄놓고 후임이 인센티브를 챙긴 격입니다. 심지어 베트남 팬들조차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그야말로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한 베트남 유저는 박항서는 베트남의 전설이다. 그의 성적을 따라잡는 건 불가능하다고 했으며 과연 트루시에가 월드컵 근처라도 갈 수 있을지 몸값을 못한다면 곧바로 경질이라 했습니다. 언론들은 성적은 박항서 감독이 냈고 고연봉은 트루시에가 가져갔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복병인 중국이 등장했는데 중국은 해외 유명 감독을 초빙해 거액의 연봉을 지급합니다. 히딩크 같은 경우 연봉 오십억 원에 중국의 올림픽팀 감독을 계약했고 그 전에 마르첼로 리피 감독은 무려 삼백억 원의 연봉을 받으면서 중국 국가대표팀 감독직을 중국 축구협회와 계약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히딩크 감독 등 외국 감독이 과연 중국에 맞는지 의문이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중국 네티즌은 히딩크 감독은 중국에 오래 머물지도 않는다. 연봉은 비싼데 성적은 안 좋다며 비평했습니다. 그러다가 히딩크 감독이 이끄는 올림픽팀은 박항서의 베트남에 이 대 영으로 패배해버렸습니다. 당시 박항서 감독은 히딩크 감독은 내가 결코 넘을 수 없는 산이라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지만 막상 경기가 시작되자 베트남이 압도했으며 중국 축구협회는 충격을 받아 히딩크를 경질했습니다. 당시 히딩크 감독은 중국 축구협회를 강하게 비난하는 등 중국 축구 체계를 싸잡아 비판했지만 중국 말도 나름의 일리는 있는 게 연봉이 스무 배는 싸다는 박항서 감독, 게다가 겨우 베트남에 패배했다며 이럴 바에야 박항서 감독을 데려오는 게 낫다는 의견이 중국 네티즌들에게 일부 제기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국의 진짜 속내는 바로 이번 월드컵 이 차 예선이 여간 신경 쓰인다는 겁니다. 중국 내부에서는 박항서 감독을 이렇게 내버려 둔다면 싱가포르와 태국에 빼앗길 수도 있으며 심지어는 베트남에서 박항서 감독을 채갈 수도 있다면서 경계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중국은 공한증뿐만 아니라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 박항서의 패배에 예선 탈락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배수의 진을 치고 아예 이 차 예선 때부터 박항서를 영입해서 승부를 보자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일월에 중국의 박항서를 영입해서 월드컵 예선을 통과하자는 분위기가 나오는 겁니다. 또한 무조건 외국 감독이 답이 아니며 박항서 감독같이 바닥에서부터 실력을 올려줄 감독이 필요하다면서 베트남에서 몇억 수준의 연봉을 받는 것으로 알려진 박 감독의 거액의 연봉을 제시하자는 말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중국 축구협회는 현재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시진핑이 축구에 등을 돌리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으로 이번 중국이 월드컵 예선을 탈락하자 분노한 공산당 최고위급 위원들이 아시안컵 개최권까지 반납하고 이제 중국 정부에서 축구 굴기를 포기하게 되면 중국 축구협은 돈줄이 끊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중국 축구협회는 최근 동남아 등지에서 박항서, 신태용, 김판곤 감독 등이 대활약을 보이고 있으며 상대적으로 중국 국가대표팀의 가장 인상 깊은 활약을 펼친 박항서 감독을 초빙하자는 말이 나온 것이죠. 베트남 언론 바호아 떠잉은 이에 대해서 우려의 목소리를 내면서 박항서 거취를 논하는데요. 매체는 중국 대표팀이 박항서 뒤를 쫓고 있으며 거액의 연봉을 준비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실제 중국 축협이 주기적으로 박 감독 측과 접촉하는 상황이고 박 감독은 자격이 있다고 했습니다. 중국은 베트남의 차기 월드컵에서 가장 강력한 상대로 거론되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베트남은 월드컵 경험자 트루시에를 고연봉으로 세워놓고 기술이사로 박 감독을 영입하려는 찰나에 중국이 이제 아무 효과 없는 외국 감독에서 박항서 감독을 영입한다는 움직임을 캐치한 것입니다. 이러면 베트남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고 트루시에가 못하면 그냥 여러 가지로 축구가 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중국은 더 이상 축구 굴기에 이러한 정책을 폐지하고 축구협회 예산만으로 하기로 했고 새로운 신임 국대감독 연봉을 최대 이백만 달러, 약 이십사억 원을 상한으로 하는 정책을 전격 발표했는데요. 하지만 이 가운데 가성비 성적을 잘 내고 있는 한국 감독들이 물망에 떠오르는 상황이죠. 박항서, 신태용, 김판곤 감독은 동남아에서 활약하며 중국 대표팀도 꺾은 명장들인 대신에 연봉 이백만 달러 선이라면 기존의 동남아에서 받던 연봉보다도 대폭 상승한 수치일 것입니다. 따라서 중국에서도 새로운 국대 감독에 한국 출신을 고려하고 있다는 루머는 계속 나옵니다. 중국 스포츠 매체 시나닷컴에서는 일찌감치 박항서 감독을 주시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고 실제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중국을 이기고 일본에까지 비겼으니 증명됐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결정적으로 중국이 천문학적 금액을 들여 외국 감독을 써봤자 허탕이라는 비판도 많았고, 이제 중국도 동남아 수준임을 인정하자며 박항서 감독같이 밑바닥을 아는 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결정적으로 중국 축구협회는 극도의 공포 분위기이며 절대 실패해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국대 감독인 리테가 성적 부진으로 숙청을 당하면서 재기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으며, 이는 신핑이 공들인 축구 굴기가 이제 거의 마지막 기회로 주어졌다는 의견이 나온 겁니다. 특히 차기 대회는 사십팔 강으로 치러져 더욱 월드컵 진출 가능성은 높다곤 하나 벽은 여전히 높습니다. 중동 국가들의 실력이 평준화되었고 태국과 베트남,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도 실력이 급상승하는 중입니다. 따라서 중국 축구협회는 사십팔 강에도 탈락하면 모두 경질이나 숙청당할 수 있어 가장 현실적인 방안을 찾으며, 그 가운데 최근 동남아 트렌드인 한국 감독 모시기로 전환할 가능성도 고려되는 상황입니다. 애초에 유럽 인프라에서 선진 축구를 담당하던 외국 감독이 와봤자 무슨 성적을 내겠냐는 평가입니다. 이에 대해 누리꾼들은 중국행에 대해서도 갑론을박이 갈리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한 누리꾼은 중국은 베트남과 다를 게 없다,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고 얘기했으며, 다른 누리꾼은 베트남에서 제 몸값을 못 받은 돈이라도 충분히 보상받아야 한다는 주장을 합니다. 이와 같이 베트남에서는 차기 감독을 최고 연봉으로 대우하는 황당한 행태를 보이고 있으면서도 보험으로 박 감독을 기술 이사로 데려오는 게 어떤가 하는 의견이 나오는 상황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나 누리꾼들은 최고의 경력을 쌓은 박항서 감독이 최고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